Tomorrow cities continue with temperatures at about ten degrees Celsius at the absolute best.
안녕하세요. 오늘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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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동도 많이 맞을 것 같은데 감기에 걸렸거든요. 금요일 휴가인데 그때 저녁에 걸려서 토요일, 일요일 뭐 지내고 그 다음에 지금 조금씩 정신 차리려고 노력 중이에요. 그리고 다 먹었을 때 먹기 전에 보여드렸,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복숭아를 이제 예비 시어머니께서 이렇게 챙겨주셔가지고 엄마랑 이제 나눠주드리고 그 다음에 제 거 하나, 원래 과일을 잘 안 까먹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그리고 감기 걸렸으니까 좀 보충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에 꺼내 먹었어요. 그래서 오늘 감기 증상이 있는 동안에 어, 무엇을 했는지 그런 것들을 한번 짤막하게 담아보려고 해요. 어, 감기 증상은 처음에 목이었다가 지금 콧물이었다가 지금은 좀 괜찮아진 것 같기도 하고 머리 어지럽고 이래가지고 혹시나 몰라서 가리키트를 했는데 다행히 음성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음, 저는 뭔가 어, 유튜브 채널을 운영할 때 조금 진짜 멍 때릴 수 있는 편안한 영상을 좀 더 추구하는 그런 마인드였는데 조금 편안하게 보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무엇보다도 제가 편안해야지 편안하게 보시겠죠? 그래서 그냥 솔직하게 담아보려고 합니다. 어떻게 생각이 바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이렇게 진행하는 걸로 하고 이제 좀 교정을 하고 나서 교정할 때 진짜 아프거든요. 그때 이제 꼭 입을 안 무는 습관이 생겼어요. 그래가지고 뭔가 힘들거나 일이 잘 안 되거나 스트레스 받거나 아프거나 할 때 여기를 꼭 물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입, 입 안이 다 아픈 상태예요. 뭔가. 아, 하지만 맛있는 거, 아플수록 맛있는 걸 많이 먹어야 된다. 그래서 오늘은 좀 간단하게, 음, 진짜 찍고 싶은 거 너무 많았거든요. 근데 오늘 간단하게 고양이들이랑 노는 거, 음, 주말에 뭐를 했는지 잠시 그냥 소개하는 영상을 가질게요. 네.
아니, 음, 음, 아니, 아니, 엄마 감기 걸려서 힘들어. 음. 아니, 아니, 아니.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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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아니, 아니, 아니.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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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Thank you and good evening to you all. You will have seen this morning some mist and fog patches around first thing. As we made our way through the day, these events.
아니, 다리 보고 어? 아, 엎어져서 잘 자고 있네. 옆으로 눈 뜨고. 아, 귀여워. 하지마! 아이고, 귀여워. 아, 슛다리가 아니었네. 그치? 슛다리가 아니었네. 아니었죠? 점프할 거야. <laughs> 점핑! 점핑! 할 거야? 냥이, 어머 이거 왜 이렇게 조그매?
그렇죠. 이거를 이렇게 없애는 방법 같은 거를 오늘 시간에 할 거예요.
일일이 육 분 후에 오고.
오빠가 만들어줬어요. 퇴근하고 지금은 열 시지만 괜찮아요. 다이어트 안녕.
The
다니
After a while, the president then gets back on the airplane.
아미 브라니 브라니 안 가보여줘.
Away, but the airplane Various and runs away.
냥냥냥
The president then
브라니
They end up catching the
응 응
To But they ask him questions about the weather
어,
As Michael is working
안녕.
he runs off the president. They get into a car and make their way to the
흘려버린 거 아니지? 나 잡은 거지.
Thank you and good evening to you all. You will have seen this morning some mist and fog patches around first thing. As we made our way through the day, these eventually lifted and cleared. The cloud thinned and broke to allow for some brighter weather into the early evening. Some sunny spells at time. Tomorrow we'll see this continue with temperatures at about ten degrees Celsius at the absolute best.
응. 이거 예뻐요. 예뻐요.